너는
그 단 하나의 눈빛이 흔들린 만큼.
미치도록 야구하고 싶잖아.
하게.
Feel the flow.
잘해 잘해 잘해.
왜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아, 귀여워. 귀여워.
하지마 날 보며 살짝 웃는 거.
진짜.
여기 있지라. 2살 차이시잖아요, 언니.
수전증 있어.
같이 잡아드릴게요.
원래 저기서 긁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키링이다, 키링.
오, 좋은데?
어, 키링 개 귀엽던데?
좋은데?
그럼 내가 한다.
아, 귀여워.
샘담 샘담. 아, 지씨. 너 박성현이야?
귀여워.
샘담. 와, 용훈이 오늘 진짜 잘생겼는데?
그니까.
아, 진정하세요. 저희 다 아이딧 팬입니다. 알아요. 용훈이 잘생긴 거.
귀여워.
새우 이거 해주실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찍어 와 유튜버 정신 미쳤다 진짜.
어, 나 나와. 이거 출연.
이지랄. 아니 유튜버 정신 미쳤다고 지금. 나 웃긴 거 알려줄까?
저 4년 했어요.
나 너 유튜버 그거 알고리즘에 떠서 봤다?
대박.
내 목소리 들리는 거야. 뭐야? 내가 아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했어.
어, 미친. 나 너무 놀랐어. 나 방금 표정 관리가 안 됐어. <laughs> 어떡해.
아 개웃겨.
그럼 세민이도 받겠다.
야 봤을 수도 있어.
얼마 없어가지고. 야, 나 계속 출연해.
나 저런 어, 미안. 돌려줄게.
왜 나 좋은데?
아, 좋아? 아, 좋았던 거구나.
나 좋은데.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정선을 샀고요. 잠시만, 이거 구라 같은데? 존나 맛있는데?
존나 맛있어?
응.
진짜 그 정도야?
응. 아, 존나 맛있는데? 일단 키위가 사기야.
음!
너무 좋아요. 여기 모자이크 해주세요.
음!
너무 진짜 맛있다. 와, 개 맛있는데?
맛있어. 근데 왜 이렇게 추해? 눈 내렸다, 눈.
용.
요.
아.
요.
요.
<laughs>
요.
요. 음.
어때?
별로인 것 같은데? 반응이 별론데? 언니 왜 이렇게
별로야?
많이 먹어볼래?
찹쌀떡은 과일이랑 먹어야 돼.
근데 이 카다이프가 너무 딱딱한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생각보다 안 달아.
근데 이거 전바점 좀 심하다. 두바이 초코 맛있네요.
맛있어.
저 솔직히 이거 one pick.
진짜?
왜냐면 과일 찹쌀떡은 과일이 맛있어서 맛있는 거지. 뭔가 조화가 된다기보다는 얘는 근데 진짜 조화가 잘 돼.
맞아, 맞아, 맞아.
찹쌀떡이랑 잘 어울려.
오, 넓은데?
오, 개 좋은데?
야, 진짜 넓은데?
야, 사진으로 어떻게 파티를 해? 우와.
오, 넓은데.
우와.
화장실도 깨끗하다.
우와, 야, 여기.
이야.
내일 나가기 전에 찍어야
야, 이거 무슨 <laughs> 신혼집이야?
아니, 모델하우스 같은데?
대박이다.
그래, 우리 동안대기에서 꿈을 이루는 거야. 이런 거.
<laughs> 재롱.
마이클 잭슨, 와우.
우하오는 왜?
와우 하잖아, 너.
내가 이건 너네 둘 다 들어가 있어.
난 정했어.
정했다고?
응. 아, 귀여워.
제 말이 틀렸어요?
씨발.
제 말을 넘었어.
잠자는 숲속의 공주잖아. <laughs> 잠깐. 잠깐.
아니, 웃음을 참아야 되는데 발소리가
아니요. 아니, 나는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웃음 참아야 되는데 너무.
아, 나이스. 혼자 자.
아니, 나 이거 옷걸이 때문에.
아, 진짜 웃겨.
그래서.
아.
아, 진짜 웃겨. 나는 낮아서.
아.
제가 승자입니다. 저 혼자 잡니다. 저 큰 방에서 나이스.
아, 진짜 웃기네.
아, 존나 웃겨, 씨.
아, 진짜 개웃기네.
예닌이와 하룻밤. 아니, 내가 마지막이라서 약간 긴장감을 줄라 했거든?
여기 와서.
어.
그래서 여기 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려 했거든? 근데 여기까지밖에 안 돼. 웃음소리가 들려.
아니, 진짜 너무 이렇게 해가지고.
아, 개웃겨. 아, 존나 웃기다. 아, 우리만의 파이어지.
제가 그 말을
아, 개웃겨.
아이스크림 개먹그래서 존나 웃겨.
강아지?
노력하는 사람. 재능자. 야, 저렇게 보니까 다 아, 나 이거 잘 수 있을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좋은데?
됐어요. 저 어떻게 상상도 못했거든요.
상상했잖아.
네, 사실 예견했고요.
다 예견하고 온 거잖아.
가능성 있었고요.
그냥 우리 마음 편하자고 온 거야.
네, 저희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나 이제 진짜 편한데? 나 이러고 잘 수 있어.
이렇게 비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모르는데
아, 졸려 죽겠는데 뭐야.
진짜? 나 몰라. 이 언니 개 많이 봐서.
씨발, 이게 뭐야? 졸린데 뭐야?
아, 그만 먹고.
아, 즐겁다. 즐거워.
야, 그 단 하나의 눈빛이 흔들린 만큼.
너네
미치도록 야구하고 싶잖아.
씨발 조용히 해 제발.
내가 뭔데 이제.
야, 잊어?
야, 너 따라와.
아, 존나.
언니는 배트스카.
이건 기부 아니고 투자.
아니, 똥 싸는 중.
그리고 이건 부탁 아니고.
아, 이건 협박.
협박.
내가 정직하게 번 돈이야.
우와, 받을 수 없습니다.
받을 수 없습니다.
아니, 선배.
빵 날라가요.
진짜 박은미 쓰레기. 야, 너 따라와.
하고 코에 이렇게 딱 하트.
아, 그
이 공은 나만 받을 수 있는 거야.
진기.
씨발.
딴 새끼랑 안 맞으면. 이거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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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마스터 패자.
안녕하세요. 아이딧 인사드릴까요? 네. 아이딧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아이딧 안녕하세요, 아이딧입니다.
세민아! 세민아!
귀여워. 귀여워.
용훈아! 강아지 귀. 강아지. 강용훈!
원빈아!
강아지.
박원빈!
귀여워.
영훈아!
아, 귀여워.
박상현! 저 못하겠어요.
아, 빨리 해. 요 했어? 어디 갔어? 스케치 빨리 열어.
저 못하겠어.
아니, 스케치북 열어. 빨리. 아, 이거 열고 들고 있어, 요.
안 돼, 안 돼. 나 못하겠어.
아니, 왜? 너 진짜 이럴 거야? 빨리 나 내놔. 아니, 내놔봐.
잠시만요. 성현아! 박성현! 저 못하겠어요. 자, 스케줄 가져가 이제. 영훈아! 내 거 먹어. 세민아! 우와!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하지마 날 보며 살짝 웃는 건.
김민재!
김민재!
아니, 김민목만 하나.
If you're trying to get with me.
아이딧 시작됐어 시작됐어 아이딧 세민아 아이딧.
네, 또 이렇게 부산이랑.
세민이한테 편지 전해줬겠지?
전에 주지 않을까?
주긴 했는데.
어, 주면 다 전해. 고마워. 나 그거 썼거든. 세민이를 사랑하는 100가지 이유. 뭐라 했어? 아니, 먹으렸어?
아니 그 뭐지?
아.
자기가 상어 그림에 진짜 자신이 있대.
아니, 뭐야, 이거? 밑에 이거?
내가 부적 그림 너 가야 돼. 우리 진짜 가야 돼.
그러니까 니네 얼른 가라.
아니 우리 가자.
잘 가.